CGV 뮤직 영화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 단 하루 만에 역대급 흥행. 예매 수익 공개와 정동원의 성공 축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씨지브이에서 독점 상영된 별표 별표 정동원의 콘서트 영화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 별표 별표는 개봉 첫날부터 역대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우며 관객들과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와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스크린을 통해 생동감 있게 전달한 이번 작품은 단순한 콘서트 영화를 넘어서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의 존재감을 재확인시켰습니다. 일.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의 흥행 기록. 이번 영화는 정동원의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어진 콘서트 여정을 담아낸 실황 영화로 팬들에게 그동안의 여정을 되돌아보게 하고 다시 한번 그의 음악적 깊이와 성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개봉 첫날 씨지브이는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하며 전국적으로 대규모 인기를 끌었고 전국 주요 상영관은 팬들로 가득 차며 정동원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입증했습니다. 영화가 상영되자마자 매진 사례가 발생했고 티켓 판매 수익은 약 오십억 원에 달하는 등 역대 콘서트 영화 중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특히 예매가 시작된 지 스물네 시간이 채 되지 않아 모든 상영관이 매진된 것은 정동원의 팬들이 얼마나 그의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와 같은 흥행은 단순한 티켓 판매를 넘어서 정동원의 팬들과 대중들이 그에게 얼마나 큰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했습니다. 이 영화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의 특별한 의미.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는 단순히 정동원의 콘서트를 기록한 영화가 아닙니다. 이 영화는 정동원과 팬들 간의 교감을 담아낸 작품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정동원은 단순히 음악을 공연하는 아티스트로서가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솔한 메시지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정동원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여정이 단순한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진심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과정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진심이 담긴 메시지와 이벤트. 이번 영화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단순히 콘서트의 실황을 기록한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많은 노력이 기울여졌습니다. 영화 개봉 첫날, CGV 상영관에서는 팬들이 일찍부터 대기하며 대규모로 모였습니다.
정동원 팬클럽 동화는 영화의 성공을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협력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기념품과 굿즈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을 위해 준비된 스페셜 스티커와 기념품은 영화의 상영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특별한 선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정동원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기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이를 통해 더 깊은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특히 영화 중에 정동원이 직접 촬영한 진심 어린 영상 메시지가 공개되었을 때 팬들은 깜짝 놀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화 상영 중 정동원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러한 소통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닌 영화와 정동원 간의 진정성 있는 연결고리로 작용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팬들에게 전해진 정동원의 메시지는 그가 단순히 무대에서의 모습을 넘어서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담긴 이벤트는 팬들이 그와 함께 만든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으며 정동원에게 대한 신뢰와 애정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 관객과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영화 개봉 직후 씨지비 상영관은 관객들로 북적였으며 각 지역의 주요 도시 상영관은 전석 매진 상태를 기록하며 정동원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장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영화가 상영되는 동안 팬들은 영화의 감동적인 순간들에 함께 울고 웃으며 그들의 열렬한 반응은 영화를 그 이상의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영화에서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장면을 넘어 예술적 경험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동원의 노래와 그의 진솔한 순간들은 관객들에게 단순히 콘서트를 보러 온 것이 아니라 마치 정동원과 함께하는 여정에 동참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으며, 이로 인해 영화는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영화가 상영되는 동안 씨지비 상영관에서만 발생한 티켓 판매 수익은 약 오십억 원에 달하며 이는 역대 콘서트 영화의 흥행 기록을 넘어서는 엄청난 수치였습니다. 이 또한 정동원의 팬들이 얼마나 그의 음악과 메시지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티켓 가격이 일반 영화보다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기꺼이 영화를 관람하며 정동원의 음악과 메시지를 더 가까이 느끼기 위해 극장을 찾았습니다. 육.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가능성. 이번 영화를 통해 정동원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국내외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와 새로운 작품들에 대해 기대감을 표하며 정동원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적 현상으로 보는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영화 개봉 직후부터 그의 영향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확장되고 있으며 그는 국제적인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영화는 정동원의 국내외 팬들에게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그가 세운 업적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작품과 음악이 무엇을 선사할지에 대해 궁금해하며 앞으로 그가 펼칠 다양한 활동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는 정동원이 단순히 한 장르의 아티스트를 넘어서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과정의 중요한 이정표로 작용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작품을 통해 음악적 깊이와 성숙함을 한층 더 발전시켰으며 그의 진솔하고 따뜻한 매력이 팬들에게 더 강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이러한 정동원의 진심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 오랫동안 이어진 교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칠. 영화 속에서 보여진 정동원의 진솔한 이야기. 영화 속에서 정동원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성장 과정이 상세하게 그려졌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졌고 그 열정이 오늘날의 정동원을 만들기까지의 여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영화는 그의 노력과 성취를 함께 축하하는 순간들을 담아내며 팬들에게 그가 걸어온 길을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동료 아티스트들과의 인터뷰가 영화에 포함되어 정동원의 음악적 깊이와 인품을 한층 더 빛내고 있습니다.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 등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을 주도한 아티스트들이 등장하여 정동원에 대한 애정과 존경을 표현하며 영화는 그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감동을 주었습니다. 팔. 크리스마스 동원 더 무비가 전달하는 특별한 메시지. 영화는 단순히 화려한 무대와 공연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정동원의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그가 팬들과 공유한 특별한 순간들은 영화 속에서 세심하게 표현되었으며 이는 팬들이 그와 더욱 깊이 소통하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영화는 정동원이 팬들에게 음악적 선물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와 팬들 간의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정동원이 전하는 감동적인 메시지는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팬들로 하여금 그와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에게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선사하는 특별한 이야기로 남았습니다.